기보시. 의학용, 의료용 이쪽으로 돌려볼게요.
네, 맞아요. 이렇게 돌려볼게요. 반대쪽으로.
아이고, 수고하십니다. 아버지. 네, 양쪽으로 자릅니다. 애쓰십니다. 우리 선생님. 양쪽으로
아이고.
지금 붕대. 벤치로.
손 안 만지셔도 돼요.
손 안 만지셔.
네.
손 안 만지셔요. 가만히.
유튜브 하기 쉽지 않으실 텐데 좀 대단하시네요.
아, 여기 찢었던 거, 여기 꼬매 어마어마하다.
살이 기어났어.
꼬매 뜯었다가 저기 한 게. 아이고, 선생님 애쓰셨어.
석 달하고 생각.
두 달 아직 안 됐지만, 아유, 12월 30날 이렇게 소망. 아이고. 이만큼 뜯어서 수술했구나. 여기
아, 다,
이만큼 뜯어가지고.
안 그렇네.
아, 다행이네, 다행이네.
다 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부르셨네. 그 현정의 며느리까지 찍어.
지금
물리치료.
물리치료 가야 돼. 도수 물리치료 지하 2층.